겨울철에 물을 주면 웃자란다고 하죠. 그래서 겨울에는 물을 아껴라 라고 합니다. 왜 물을 아껴야 하는지, 겨울에 물을 주면 어떻게 변하는지 이 진주 목걸이가 지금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집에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보랏빛으로 탱글탱글 했는데요. 이 진주 목걸이는 한여름에도 물을 자주 주어야 되는, 물을 무척 좋아하는 아이죠. 그리고 다른 다육이들과 함께 심어 놓으면 물을 조정해 준다는 물의 여왕입니다. 집에 들어와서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이 진주 목걸이만 물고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을 한번 흠뻑 줬고요. 또 일주일에 한번 흠뻑 줬습니다. 그러자 이 아이가 요렇게 초록둥이가 돼서 아주 싱그럽게 혼자 봄인 줄 알고 자라나고 있어요. 아주 왕성한 생명력, 잎장 하나만 꽂아놔도 이렇게 줄기를 만들어내며 흐르는 안개꽃처럼 다른 다육이들을 돋보이게 하는, 그리고 너무 잘 자라서 고마운 진주 목걸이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과 길쭉한 수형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햇볕을 많이 봐야 동글동글해진다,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보통 다육이들은 도톰해지는 것은 물의 양, 그리고 짧아지는 것은 햇볕의 양에 따라 그렇게 변하는 듯 하는데요. 진주 목걸이도 햇볕을 보면 보라색으로 변하고요. 짧아지는 거는 물의 양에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집에 들어와서 햇빛 보기를 안 한 상태에서 물을 두 번 줬더니 잎장이 동글동글해지는 거예요. 진주 목걸이가 왜 길어지는가? 그거는 물의 부족이고요. 진주 목걸이가 왜 동그래지는가? 그것은 물을 충분히 많이 먹어서 배불뜨기가 <laughs> 되었다는 거죠. 이게 풀처럼 늘어지는 수형, 이런 수형은 물을 많이 줘서 이 겨울에 많이 늘어뜨렸다가 봄에 좀 더 풍성하게 심어줘도 좋고, 다른 아이들 중간중간에 잇꽂이를 해서 다복하게 길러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첫눈 소식이 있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